지금 흙이 쌓여져 있는 둔덕 위에 올라와 있고요. 아마 건물이 완공이 되면은 요것보다 요거랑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을 수 있습니다. 2층. 저게 이제 저 상단이 아마 1층에 이제 바닥면이 될 것 같고요. 제가 서 있는 곳이 2층 바닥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쪽에 이제 정원에서 정원으로 올라오는 계단, 이건 실내로 올라오는 계단, 저거는 이제 엘리베이터 샤프트. 그리고 이쪽 북쪽에 이제 레벨이 다르기 때문에 L형 옹벽을 다시 만들고 있습니다. 철근 놓기 시작했네요, 이쪽에. 되메우기 하는 동시에 지금 요 벽에서 이어져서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그 옹벽 상단면이 보이는데요. 요렇게 따라 가지고 여기까지 옹벽을 연장해서 만들 겁니다. 그래서 그 옹벽을 만들 때 방석을 깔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 포크레인이 저기 서가지고요. 이 옹벽 방석 자리를 지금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땅 경계가 요 끝에서부터 이렇게 쭉 이어 내려오다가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가는 뭐 그런 형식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지금 옹벽을 만들 겁니다. 옹벽 높이는 뭐 지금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엘리베이터 샤프트거든요. 엘리베이터 샤프트 정도까지 해서 저 앞쪽보다는 이 뒤쪽이 옹벽이 조금 높게 될 것 높게 디자인이 됐습니다. 네, 거푸집 작업하고 있고요. 어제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 주차 박스에서 연결돼서 나오는 L형 옹벽을 설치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제일 걱정이 되는 거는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흙 양이 충분한가인데요. 만약 흙이 모자라면 뭐 흙을 다시 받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서 지금 여기 이렇게 아래 내려져 있는 흙이 있고 지금 제가 서 있는 이쪽이 좀 레벨이 높아요. 그래서 좀 간당간당한데 뭐 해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해봐야지 알 것 같고, 지금 기존 주차 박스 하면서 뭐 콘크리트 양도 상당히 들어왔고 그 주차 박스 공간도 상당히 이제 기존 옹벽과는 다르게 이제 부피를 차지하기 때문에 옆에 이제 좀 흙을 주고 또 이제 기초할 때 흙을 좀 내보내긴 했는데 뭐 남아있는 흙으로 이 우리가 원하는 그 땅의 레벨을 잡을 수 있게 희망해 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많이 기다려 가지고 그 콘크리트 타설 하는 날이고요.
굉장히 건축 자재비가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난 3개월 전만 해도 철근 한 톤에 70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70만 원대 받아가지고 그냥 부가세 빼고. 근데 지금 98만 원, 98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최근에 한 톤이. 그러니까 30만 원이 더 올랐어요. 3개월 만에 톤당 30만 원이 더 올랐어요. 이게 장난이 아닌 게 지금 몇십 톤, 뭐 100톤 가까이 들어가, 100톤 가까이 들어가면 30만 원이 더 올랐다는 거는 뭐야? 100, 3천만 원이 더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똑같은 물량에. 뭐 저희 같은 주차 박스 하나 짓는데, 뭐 하여튼 예를 들면 그렇다. 그래서 뭐 지금 건축 자재비가 엄청나게 오르고 있는데 희한하게 지금 건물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틀 동안이나 기다렸어요. 이거 못 잡아가지고, 레미콘을 못 잡아가지고, 원래 월요일날 치고 싶었는데 오늘 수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안전운행 정보가 수신되었습니다.
굉장히 밀려가지고 지금 이쪽은 철근이 다 붙은 것 같아요. 이렇게 철근이 다 붙어서 이거 다 껴줘야 돼, 2, 3호로. 지금 이 철근 피복 두께를 안 봤어, 이쪽에 보니까. 이쪽에 다 껴줘야 될 것 같아요, 2, 3호라는 거를.
뭐 할까요?
이게 보면은 이게 다 붙어 있거든요.
네. 그거를 띄워줘야 되는 거예요?
예.
뭘로 다 이거로 띄우면 되는 거예요?
예.
얼마나 띄워야 되는 거예요? 얼마?
이렇게
아주?
붙어 있는 거 다 띄우시면 돼요. 이쪽에서 타고 올 거예요? 한번 다 붙어 있어 지금. 다 띄워줘야 돼. 예, 여기도 그냥 다 붙어 있죠. 붙어 있어. 얘도 붙어 있고 다 넣어줘야 될 것 같아.
여긴 다 붙었는데? 이쪽은?
다 빨리 넣어야 돼요. 그러면
저쪽부터 어디부터 해와야 되지?
이쪽부터. 사장님 이쪽부터 온다 그랬죠? 이쪽부터 온다 그랬죠?
이쪽으로 오지 마세요.
분명히 거푸집 붙이면서 알았을 텐데, 분명히 알았겠죠. 철근이 딱 붙는다는 거를. 근데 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해놓고 타설을 시작을 했는지 가끔은 궁금합니다. 왜 그랬을까? 네? 딱 붙어 있잖아요. 지금 이런 것도 안 들어갈 만큼 철근이 거푸집에 딱 붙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스페이서를? 예, 저쪽 상부에서 타설을 하고 있는데 지금 뭐 분진막 같은 게 없이 그냥 작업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 이웃집에 콘크리트가 튀는지, 콘크리트 똥물이 튀는지 안 튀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예, 옆집이랑 맞닿는 부분, 옆집 옹벽이랑 맞닿는 부분, 예, 거푸집을 따로 쳐가지고 안에다 밀어넣고 있습니다. 옆으로 공구리 똥물이 튀지 않도록, 예, 스티로폼으로 스크린을 시킨다 그러죠. 스크린 단열재로 이제 막을 친 다음에 공구를 치고 있습니다. 예, 이쪽에 아직 물 튄 건 없는 것 같아요. 깨끗합니다.
예, 여기 L형 옹벽 방석. 자, 방석은 기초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이제 이게 방석이에요. 예, 이게 L, 이렇게 이제 L형 옹벽이죠. L. 이 옹벽에 이제 방석을 쳤고요. 원래 이거를 다 한 번에 할 계획이었는데 이게 분리하게 되면서 원래 5차 타설까지 이제 생각했는데 요거 말고 한 번 더 할 것 같아요. 요 부분 하는 타설하는 거 한 번 더 할 것 같고, 계단 요쪽 지금 계단실 벽이 끝까지 안 올라왔어 가지고 이 상부까지 치고, 예, 다음에 이제 6차 타설 때 계단실 만들어서, 계단이죠. 계단실을 만들었으니까 그 안에 이제 계단 할 것 같습니다. 그렇고 다 끝나면 방수, 이 배수판 연결해서 방수해야 되고요. 이 안쪽은 타설한 지 1시간 반 만에 막 갈라짐 현상이 생겼어 가지고요. 칼질을 계속 몇 번 해줬어요. 그래서 몇 번 칼질을 해줘 가지고 아마 제가 건축주님 핸드폰으로 여기 동영상을 찍었는데 핸드폰 안 들고 와가지고 고프로 카메라 배터리도 나가서 건축주님이 이제 동영상 보내주시면 그것도 아마 편집에 넣을 건데, 예, 타설하고 한 2시간 정도 지났는데 이렇게 갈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다시 와가지고 이 시멘트 칼로 이렇게 잡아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지금 안 하면 계속 갈라져 있는 상태로 있는 거죠. 여기도 보면은 갈라졌죠. 지금 타설하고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지났는데 지금 굉장히 날씨가 따뜻하고, 따뜻해봐야 30도는 안 넘겠죠. 한 25도에서 27, 8도 될 것 같은데, 온도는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그냥 이렇게 햇빛에 노출을 하면은 이렇게 갈라짐이 생깁니다. 다시 와가지고 눌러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물 뿌려주고, 많이 갈라졌네요. 물 뿌려주고, 부직포로 덮어주면 좋은데, 부직포로는 못 덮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경우는 이제 부직포로 못 덮기 때문에 그냥 칼질만 여러 번 해주고 물 뿌려줄 겁니다. 여기 막 갈라졌어요. 갈라져 가지고 칼질을 여러 번 했어요. 여러 번 하고 물 뿌리고 또 한 번 더 하고. 근데 아무래도 그 정도만 해도 이 상부의 갈라짐이 잡힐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지금 해도 많이 기울었고, 온도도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요 정도는 견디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따로 지금 한번 잡았고 두 번째 잡을 때도 약간 좀 갈라짐이 있어가지고 그때는 이제 물 뿌리면서 이제 한번 이제 칼질 이렇게 눌러준다는 거죠. 눌러주면서 면을 잡는 거를 이제 칼질한다고 하는 거죠. 그걸 안 하면 그냥 양생이 되면은 물이 빨리 기화가 되기 때문에 이 표면이 갈라져요. 예, 오늘같이 이제 햇빛이 뜨거운 날은 특히 그런 현상이 심하고요. 그래서 들어와 가지고 칼질을 여러 번 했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제가 배터리가 없어 가지고 그런 거는 많이 촬영은 못했어요. 그래서 군데군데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콘크리트 건물 짓는 분들은 이런 걸 유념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 흐린 날 타설하면은 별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좀 뜨거운 날, 뭐 오늘 그렇게 뜨거운 날도 아니죠. 사실 여름은 아니니까. 근데 뭐 이렇게 햇빛이 직사광으로 내리쬐는 날 뭐 타설을 하면은 신경 좀 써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지 확실하게 기억이 안 나가지고 요 L형 옹벽, 요 L형 옹벽 기초 타설했고요. 방석이라고도 하죠. 그 다음에 이제 갈라짐이 조금 발생을 하기도 했었고, 그래서 빨리 물을 뿌려준 다음에 부직포 덮고 또 물을 뿌렸습니다. 그래서 뭐 이대로 양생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오후 4시가 지나고 있기 때문에 뭐 이 상태로 그냥 양생이 잘 될 것 같아요.